안녕하세요. 라쿤잉글리시 데니엘입니다. 계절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제 가을이네요. 저 가을이 되면 주변에 이제 알러지로 고생하시는 분이 있죠. 알레르기라고 하는데 그 알레르기에 대해서 오늘 표현을 좀 배워보겠습니다. 알레르기, 영어로는 allergy라고 하죠. allergy. 알러지 때문에 죽겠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는 My allergies are killing me 이렇게 이야기. 오늘도 제 coworker 중에 한 명이 알러지에서 콧물이 줄줄줄 나는 거예요. 아, 이러다가 안 되겠다고 저 드럭마트에 가가지고 알러지 약을 사오더라고요. 그래서 My allergies are killing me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Killing me 이렇게 이야기하면 아, 나를 죽이는 것 같다, 죽인다 막 이렇게 이야기하죠. 우리도 막 죽겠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거 똑같습니다. My allergies are killing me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되겠습니다.
My allergies라고 하죠. My allergies. 그냥 allergy라 그러면 저기 추상적인 뭔가 어떤 질병인가 막 그렇게 느껴지는데 my allergies라고 하는 순간 내가 직접 콧물 나고 기침 나고 막 눈물 막 펑펑 쏟고 이러한 allergies라는 느낌이 확 납니다. 그리고 my allergies라고 하면 보통 우리가 꽃가루 알레르기를 es를 붙여가지고 my allergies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알아야 되는 표현이 나 어떤 알레르기가 있다 뭐 이렇게 표현할 때, 저 같은 경우는 알레르기가 없지만 보통 사람들이 뭐 꽃가루나 아니면 곰팡이나 먼지 알레르기 같은 게 있죠. 이렇게 뭐뭐에 알레르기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는 이 표현을 씁니다. allergy의 형용사역이 뭐냐면 allergic, allergic. 그래서 be 동사 쓰고 allergic to 어디라면 어디 어디에 알레르기가 있다입니다. 꽃가루는 pollen이라고 하죠. pollen. 그러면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죠. I am allergic to pollen. 이렇게 이야기하면 저는 꽃가루 알레르기가 있습니다. 또 곰팡이가 뭐였죠? 곰팡이는 mold라고 해요. mold. 우리가 mold라 그러면 우리가 어떤 물건을 만들 때 찍어낼 때 그 주형을 mold라고 하죠. 쉽게 생각해서 우리 붕어빵을 구울 때 이게 뭔가 이렇게 딱 이래가지고 mold가 있죠. 그걸 주형이라고 그러죠. 붕어빵 굽는 그 기계, 그걸 mold라고 하는데 mold의 다른 뜻이 곰팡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I am allergic to mold 이렇게 이야기하면 나 곰팡이 알레르기가 있어 이런 표현이 되고, 먼지에 또 알레르기가 있죠. 먼지. 이렇게 먼지, 습한 먼지 알레르기가 있으면 먼지는 dust죠. dust. 그래서 I am allergic to dust 이렇게 이야기하면 먼지에 알레르기가 있다 이 표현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something is killing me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가 있어요. Something is killing me. 무언가가 나를 죽이고 있어. 아, 그 정도로 막 이렇게 힘들어 이런 표현입니다. 약간 이렇게 가장해서 하는 표현이죠. 가장. 실제로 죽이기는 하겠어요. 이제 something is killing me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아, 내가 죽겠다. 우리도 뭐뭐 하면 아, 누구 때문에 죽겠다. 뭐 때문에 죽겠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저 같은 경우는 요즘에 새로 온 매니저 때문에 죽겠습니다. 그래서 My new manager is killing me 이렇게 이야기하면 아, 나 그 매니저 때문에 죽겠다 이런 표현이 됩니다. 큰 마음 먹고 새로 산 신발이 있는데 나한테 막 안 맞을 때 아, those shoes are killing me 이렇게 이야기하면 아, 저 신발 저거 진짜 불편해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알레르기에 대한 표현을 배웠습니다. Allergy라고 그러죠. My allergies 혹은 be allergic to something 이런 표현. 그리고 이제 are killing me, be killing me, my allergies are killing me 이러면 아, 알레르기 때문에 아, 죽겠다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럼 많이 써먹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라쿤 잉글리시의 데니엘이었습니다. Peace.